안녕하십니까, 솔루션연구소입니다. 자, 2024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2022학년도 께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하다 보면 뭔가 부족한 부분이 있고 아쉬운 부분이 학생도 있을지언정 학교도 당연히 있겠죠. 그러다 보니 약간씩 약간씩 손보는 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트렌드를 반영해야 되고 조금이라도 괜찮은 학생들을 선발을 하기 위해서 나름 고군분투하는 부분들이 있죠. 오늘은 중앙대학교 편입니다. 올해 2024학년도 수시랑 정시에 대해서 바뀌는 이 조그만 부분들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집 인원이라고 하는데 전체 큰 틀 인원 전형 이런 크게 손보는 건 없습니다. 우리 차로 말하면 풀 체인지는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022년형, 2023년형에서 이게 세부 디테일을 좀 바꾸는 차량 모델들이 매년 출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 이해하시면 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풀 체인지는 아니다. 그래서 지균, 종합, 논술, 수능, 정시 전형 요 네 가지 폼은 그대로 유지를 한다. 이름 좀 바뀌고 수능 체제에 약간의 꼼수들이 좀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 그거 짧게 정리할 테니까 중앙대를 한 번 정도 생각하시는 분들은 짧게 정리하는 영상 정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좀 summary를 좀 하자면 논술 시험은 논술만 잘 보면 된다 그리고 몇 번 얘기 드렸지요. 그런데 보통은 이 서울에 있는 상위권 학교에서는 이과 같은 경우는 수학도 보고 물화지생사 한 과목을 골라서 과탐도 보는 경우들이 많은데 중대 같은 경우는 올해 이 논술을 수리논술 몰빵으로 바꿨습니다. 즉 내가 과탐 공부는 따로 하지 않아도 된다 라는 좀 부담감을 좀 줄여주는 컨셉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별거 아닙니다. 다빈치형 인재와 탐구형 인재라고 하는 거를 CAU 융합형 인재, CAU 탐구형 인재로 이름을 좀 바꿨습니다. 좀 오랫동안 쓰던 이 다빈치라는 용어를 좀 삭제를 했는데 요거 때문에 무슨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름이 바뀌었다. 안에 내용은 비슷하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거 내가 중대를 이 수능 최저가 있는 지균을 썼을 때 문제가 생기는데 영어가 등급을 2등급까지도 1등급으로 쳐준다고 합니다. 아, 요거 굉장히 센세이션 하죠. 요거는 수능 최저 맞추는 좀 유리하다. 즉 지균에서는 다른 과목은 좀 모르겠다. 인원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영어를 좀 버프를 먹여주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형별로 좀 한번 살펴보면 교과 전형입니다. 교과 전형 보통 컨셉이 어떻게 되죠? 그렇죠? 내신으로 뽑는데 수능 최저를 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인원 거의 비슷하고 교과 90에 출결 10. 저기 있는 출결 같은 경우는 거의 만점 처리가 되기 때문에 내신 100% 전형이라고 해도 크게 상관은 없다. 인문 3합 7, 자연 3합 7 맞춰놨고 수능 최저는 국수영탐에 탐구 한 과목이 들어갑니다. 여기서 자린 거 차이는 뭐라고 그랬죠? 그렇죠. 전체적으로 비슷합니다. 어떤 게 뭐가 있냐면 인원 전형 거의 변화 없고 수능 최저 기준이 실제적으로 완화된 게 되죠. 왜냐하면 영어가 2등급까지 1등급으로 쳐준다고 했기 때문에 한 등급 정도는 먹고 들어갑니다. 이 영어가 변수가 좀 됩니다. 이 절대평가로 바뀐 이후로 보통 한 7%에서 10% 선을 왔다 갔다 하게 되는데 올해 3월 모의고사, 고3 모의고사 같은 경우는 한 4%, 5% 거의 1등급 이 96%에 육박할 정도로 난이도가 좀 어렵게 나왔었죠. 그런 경우는 좀 받을 수 있죠. 요거는 내가 안전빵으로 1등급에 매번 나와, 이런 친구들한테는 왜 이런 걸 만들어 갖고 날 불리하게 만들지? 라고 하실 수도 있고, 1, 2등급 경계에 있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내가 영어보다는 다른 데 조금 더 힘을 집중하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교별로 20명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물론 특정 학교에서는 중대를 많이 쓰기도 하겠습니다만 이 특정 학교라 함은 아무래도 이 자사고나 특목고의 경우가 많기 때문에 20명 넘는 친구들이 중대를 쓰겠습니다라고 하더라도 내신에서 충분히 페널티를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저 20명은 중대라는 학교 기준으로 봤을 때 큰 의미는 없는 수치입니다. 한국사는 4등급까지만 맞으면, 예체능계는 5등급까지 맞으면 페널티가 없다. 전체적으로 뭔지 아시겠죠? 내신 관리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수능 최저에서는 국어나 수학 과목에 조금 더 집중하셔라. 요 정도 메시지를 담은 것 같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등급 컷은 1점대죠. 1점 중후반 정도에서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수능 최저보다는 내신에 조금 더 변별력이 있고, 중대 같은 경우는 보통 평균적으로 충원율이 높은 학교가 됩니다. 세 바퀴 정도는 돈다라고 생각하셔도 크게 빗나가진 않습니다. 충원율이 보통 200% 넘어가는 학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참고하셔야 됩니다. 종합전형입니다. 융합인형 인재, 옛날에 다빈치형 인재라고 불렀는데 다빈치 하면 떠오르는 경우, 뭔가 골고루 굉장히 재능이 뛰어나죠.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썼던 전형인데 그냥 똑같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다단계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조금 이따 종합전형 두 개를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서류 심사를 기준으로 하고 면접이 있고 올해 자소서는 없어진 거 아시죠? 세특 잘 챙기시고 수능 최저는 없습니다. 자, 등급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수능 후 면접 실시, 요거를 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중대 종합전형을 쓸 때 보통 둘 중에 하나를 쓰죠. 옛날 말로 따지면 다빈치와 탐구형을 쓰는데 보통 다빈치는 이 일반 전형으로 많이 쓰고 탐구형 인재들이 특목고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전형으로 보통 알려져 있는데 두 개의 차이는 뭐냐면 등급 차이가 있고 면접의 유무가 있고 이 면접에 수능 끝나고 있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단계로 3.5배수를 정도를 뽑는데 등급 컷은 이렇습니다. 2023학년도 자료를 저희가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아직 학교에서 발표를 하지 않아서 부득이하게 2년 전 자료긴 합니다만 2점대로 넘어가는 과들이 좀 더 보이시죠? 그쵸? 문이과를 좀 합쳐놔서 그렇습니다. 아까 교과 전형은 1점 중후반대라고 하면 요 전형은 2점 초반대로 한 반등급 정도가 살짝 내려와 있다. 아, 그래. 종합전형이니까 내신만 보는 게 아니라 뭔가 다른 것도 같이 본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다음 보시면 탐구형 인재입니다. 탐구형 인재는 자, 서류 100%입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서류만 넣으면 내가 면접을 준비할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올해는 뭐도 빠졌죠? 그쵸? 올해는 자소서도 빠졌기 때문에 실은 이 전형은 클릭 한 방으로 끝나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급컷은 대충 이렇습니다. 3점대도 나오기 시작하죠. 그쵸? 아, 요거는 이제 등급, 내신을 보니까 좀 합격자들의 내신이 좀 낮습니다. 만만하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죠. 전체적으로 이 다빈치 전형은 일반고 학생들의 비율이 좀 높고 이 탐구형 같은 경우는 특목고 학생들이 지원하는 비율이 조금 높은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내신이 이런 게 조금 평균이 낮기 때문에 나 2.0이니까 쓰면 붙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차이는 뭐냐면 서류 100% 전형입니다. 즉 이 전형은 무슨 뜻이냐면 붙으면 가겠다는 겁니다. 납치 전형이라고 하고 면접이 있는 전형은 보험 전형, 이렇게 우리가 뭔가 속성을 따서 직관적인 명칭을 짓는데 면접이 나중에 있으면 무슨 뜻이죠? 아, 그래, 내가 중대보다 좋은 학교를 목표로 하는데 수능을 잘 보거나 다른데 면접을 잘 보거나 논설시험을 잘 보거나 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생기겠죠? 그랬을 때 아, 중대를 그냥 내가 드랍하겠다. 그럼 면접을 안 가면 됩니다. 반면에 방금 얘기했던 뭐 탐구형 전형 같은 경우는 서류만 보고 합격을 해. 딱 되면은 무조건 가야 되는 경우가 생기죠. 자, 그럼 이 두 전형을 좀 비교를 해드릴 텐데 논술이랑 이런 거는 작년이랑 바뀐 게 없어서 중요한 포인트만 짚었습니다. 다빈치와 탐구형 보면 이렇습니다. 선발 인원 뭐 500 몇 명, 400 몇 명, 뭐 큰 차이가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자, 가장 큰 차이죠. 서류 100, 1.5배수의 다단계 전형입니다. 그리고 학생부 자소서가 있었는데 없어졌죠. 수능 최저도 없습니다. 특목고와 일반고를 보통 한다. 그래서 보험 전형, 납치 전형이라고 되어 있는데 중대 이 전형을 쓰는 친구들은 내신이 괜찮은 친구들이겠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정시까지 더 바라보는 친구들이라면 왼쪽 전형을 쓰는 게 맞습니다. 난 무조건 수시로 가겠다 하면 오른쪽을 쓰겠죠. 충원율은 어디가 높느냐? 평균적으로 다빈치형 인재보다는 탐구형 인재가 충원율이 조금 더 높습니다. 무슨 뜻이냐? 무조건 수시에 붙어야 하기 때문에 이 레인지를 넓게 해서 위로도 쓰고 아래도 쓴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위쪽으로 만약에 서성한 라인을 쓰는 친구들이 있다고 가정을 하면 그 밑으로 중경외시에서는 중앙대를 학생들이 대부분 원서를 넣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 즉 괜찮은 친구들 위로 빠져나가는 확률이 이 전형보다는 이 전형이 조금 더 높습니다. 보통은 100% 이상의 충원율을 가진 학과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내신을 봤을 때 확실하게 스펙도 괜찮은데 내신이 이쪽에 경쟁력이 있다 그러면 왼쪽 전형을 쓰는 게 맞는데, 아마 일반고 같은 경우는 내가 내신을 봤을 때, 아, 이 내신이면 안전빵은 아닌 것 같은데 내가 추합까지 노리겠다 그러면 차라리 탐구형 인재를 질러보는 것도 약간은 의외의 결과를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참고는 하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신 등급 차이가 있고 일반고 특목고 전형이라고 보통은 알고 있으나 가장 여러분들이 원서를 쓸 때 유념하셔야 될 거는 면접이 있고 없고, 즉 이 면접으로 인해서 보험 전형이냐 무조건 납치 전형이냐 요 차이를 인지하시는 게 원서를 쓸 때 포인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와 전체적으로 전형이나 인원수는 크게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논술 전형은 과탐이 빠졌기 때문에 중대 논술에서 나 과학이 좀 부담스럽다라고 하는 분들은 수학 정시 준비하면서 충분히 가능하다. 영어가 수능 최저가 조금 완화된 효과를 만들어냈다. 종합전형 두 가지의 특징은 전략적으로 접근하는 것이지 그게 단순히 성적만 가지고 선호도가 구분되는 건 아니다. 이 정도 정리해 드렸습니다. 중대 여러분들 괜찮은 학교입니다. 이 육학형으로 굉장히 모난데 없는 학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원서를 쓰실 때 참고할 수 있는 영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